어, 성규야, 얼굴 보기 힘들다.
자, 제 막내 형님의 아들 둘째입니다. 위에 누나가 있으니까 아들 결혼식입니다. 제 조카입니다. 하하, 참 세월이 그냥. 승현아, 축하한다. 형준아, 사업은 잘 되냐?
아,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돼? 예. 이제 격리 안 하고 그냥 들어온 거지?
예.
축하해요. 아, 멋있다. 그래. 축하해요.
아, 고마워.
멋있다, 멋있다. 아, 제 막내 형님이십니다. 제 조카. 베트남에서 어제 날라왔는데 다행히 코로나가 예쁩니다. 예쁘네요. 어려서 이 녀석이 어려서 욕을 못하니까 처음 배운 욕이 요만한 장난감을 들고 소새끼야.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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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잠깐 의자가, 어, 올라왔네. 예. 어, 어, 외삼촌 오셨네요. 예, 안녕하세요.
멀리 왔네.
예, 예.
그 머리를 아주 막 예쁘게 깎았네.
머리 깎은 지 꽤 됐는데. 예. 태백 갔다가.
태백?
응.
차오르는 기억 그럴 때가 취했어 비틀대는 그밤.
어느새 시간이 이렇게 흘러 함께 보낸 십 대, 이십 대의 추억을 뒤로하고 이제는 우리가 부부 되네요. 별다를 게 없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당신과 평생을 함께할 수 있다는 사실이 진심으로 행복합니다.
항상 내가 먼저인 당신과 함께여서 지난 십오 년 참 많이 행복했습니다. 그런 당신의 아내가 되어 이제는 내가 그 곁을 지켜주려 합니다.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로, 하나뿐인 연인으로, 또 소중한 가족으로 우리 다가오는 모든 계절을 그렇게 함께하면서 재밌게 살아요. 사랑합니다.
일가 친척과 친지분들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오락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으므로 이에 이 혼인식이 원만히 진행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신랑 아버지 최상순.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귀염둥이 저희 집 이쁜 딸이 드디어 오늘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약간은 무뚝뚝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속정이 깊은 예쁜 우리 딸. 스스로의 힘으로 사회를 알아가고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알리는 결혼을 하게 되었으니 아빠로서 마음이 설레이기도 합니다.
사랑은 변하지 않게 저 하늘은 내 맘을 알겠죠. 난 언제나.
조카 결혼식이 있어서 잠시 서울을 다녀왔는데요. <laughs> 오랜만에 비워뒀던 서울집을 가니까 왠지 그 쾌쾌한 냄새가 반갑기도 하지만 점차 낯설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납니다.
<laughs> 조카 덕분에 이전에 외국에서 맞추고 사온 양복을, 턱시도를 또 처음 입었습니다. 음, 가끔 입을 일이 있으면 좋기도 하겠으나, 예, 시골에 내려와 있으면은 입을 일은 영 없을 것 같고요. 배우로서 입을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조카 결혼식 승현아 축하한다. 벌써 오래 오래 전이지. 너가 너무 귀여워서 너가 학교 졸업하고 삼촌이 음, 너를 데려다가 좀 일을 가르치고 싶어서 어, 좀 같이 일을 했는데 좀 미안한 부분이 있다. 응? 삼촌 생각으로는 나중에 너한테 좀 더, 더 큰 걸로 음, 너한테 힘이 되어주고 싶었는데 당시에는 아, 너가 좀 서운했던지 서운한 게 있었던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 미안하게 생각한다. 삼촌이 음, 일부러 그랬던 거야. 그때 그게 없어서 아까워서 그런 건 아니고 너한테 좀 세상을 삼촌 나름 생각으로 좀 알려주고 싶어서 그랬던 건데 그게 결과적으로 음, 지금 생각하니까 어제 삼촌이 오면서 생각하니까 결과적으로 아, 세상은 다 이치가 돌아가는 이치가 있구나라고 삼촌은 생각을 해. 아, 너가 그때 나랑 계속 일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뭘 새로운 것들을 했더라면은 지금의 또 너 인생은 또 많이 달라져 있겠지? 근데 난 너가 어, 굉장히 어, 현명하고 너가 가야 할 길로 잘 와서 그렇게 아름다운 부인 만나서 어, 결혼도 하고 정말 예쁘더라. 삼촌이 미안하지만 옛날에 있었던 그것은 아, 승현아 미안하게 생각한다. <laughs> 근데 아, 그게 삼촌이 약간의 어떤 그런 의도가 있었어. 뜻대로는 안 됐지만, 음, 승현이가 앞으로 나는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어, 하고 싶은 것들을 다 하면서 더 색시랑 부인이랑 잘 살았으면 좋겠다. 승현아, 잘 살아라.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음, 가끔, 아주 가끔이라도, 어, 삼촌도 좀 보자. 응? 알겠지? 축하한다. 행복해라. 아마 잘 해낼 거라고 삼촌은 생각해. 승현이가. 음, 그렇게 아름다운 여자친구를 십오 년 동안이나 사귀면서 결혼까지 가는 걸 보면서 <clears throat> 정말 대견하고 기특하게 생각한다. 승현아, 축하해. 자, 승현아, <clears throat> 어제 덕분에 삼촌이, 음, 호텔에서 호텔식으로 한 끼를 잘 먹었다. 너 덕분에 또 오랜만에 턱시도도 입어봤고 고맙다. 음, 신혼여행 잘 다녀오고 엄마 아빠한테 계속, 아, 잘 효도하고, 음, 부인 많이 사랑하고. 승현아, 사랑은 만들어가는 거야. 물론 십오 년 동안 만들어 왔으니까 너가 결혼까지 골인을 했겠지만 앞으로, 앞으로 점차 힘들 때나 괴로울 때나 외로울 때나 항상 사랑을 만들어가면서 사는 멋진 승현이가 되기를 바란다. 진짜 결혼식 보면서 삼촌은, 음, 야, 우리 조카 승현이가 너무 멋있구나. 그리고 신부도 너무 예쁘다. 삼촌이 뭐, 어, 뭐 배우들, 유명 배우들 뭐 결혼식을 뭐 갈 기회가 어쩌다가 있었지만, 어, 어떤 행사들이나 배우들도 많이 봤지만 정말 배우들 못지않게 너무너무 멋있었어. 승현이 화이팅!